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부 지원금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놓치면 안 될 소중한 정보들이 계속해서 업데이트됩니다. 본인에게 해당되지 않더라도 주변에 필요한 사람들에게 공유해서 꼭 도움을 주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희망리턴패키지 특화 취업 지원 사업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특히 폐업을 고려 중인 소상공인분들에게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는 사업인데요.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취업 교육을 받고 최대 백만 원의 전직장려 수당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희망리턴패키지 특화 취업 지원 사업이란 희망리턴패키지 특화 취업 지원은 폐업 예정 소상공인이 새로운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돕는 정부의 지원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소상공인의 임금 근로자 전환을 지원하며 다양한 교육과 수당을 제공해 재취업을 돕습니다. 지원 자격. 이 프로그램은 만 십오 세 이상 육십구 세 이하의 폐업 예정 소상공인들이 대상입니다. 고용부 국민취업지원제도의 기준에 맞춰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일 기준으로 자격이 적용됩니다. 지원 내용 지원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취업교육입니다. 기본 교육과 심화 교육으로 나뉘며 구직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취업 시장을 이해하고 재취업, 성공 사례 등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기본 교육 후에는 현장 교육이 제공되며 십 일 상담과 직무 적성 검사 등을 통해 구직 효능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직장려 수당입니다. 폐업 소상공인의 구직 활동을 지원하는 육십만 원의 수당과 취업 성공 시 사십만 원의 수당이 지급됩니다. 총 백만 원이 최대 이 회로 나눠서 지급되니 구직 활동을 하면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국민취업지원제도 연계입니다. 이 제도에 참여 중인 경우 최대 육 개월 동안 매월 이십만 원의 연계 수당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심리회복 지원 프로그램도 제공되는데 이는 산림치유나 심리상담 프로그램을 통해 재취업에 대한 심리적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 및 서류 신청은 온라인을 통해 가능하며 희망리턴패키지 사이트에서 접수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등본, 사업자등록증, 소득증빙 자료 등이 포함됩니다. 서류 준비가 완료되면 온라인으로 신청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신청 기간 신청은 예산 소진 시까지 진행되므로 빨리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희망리턴패키지 사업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속해서 운영될 예정이지만 예산 소진 여부에 따라 일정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미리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상공인진흥공단의 지원. 소상공인진흥공단은 이 사업의 주관 부처로 사업에 대한 궁금한 사항은 소상공인 진흥공단 콜센터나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할 수 있습니다. 폐업을 고민하고 있는 소상공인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정책이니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해 보세요. 특히 재취업을 준비 중이거나 취업을 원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원을 받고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데 확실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